자, 이제 파이널이죠. 파이널이라서 일단 목소리도 좀 새로운 느낌으로 깔아서 말하고 있고, 그리고 이제 공스타그램도 본격적으로 시작을 할 겁니다. 그리고 이제 플래너도 새로 바꿀 거거든요. 무트무트 좀 이쁜 거 쓸 거고, 그래서 그걸로 좀 플래너 잘 쓰고 공스타그램에 매일매일 업로드하는 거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그래서 이제 저 러셀 플래너도 오늘이 마지막이라서 이제 한번 연필로 휘가, 휘갈겨서 이제 써봤는데, 어, 확실히 제 그냥 평소에 대충 공부할 때 쓰는 그런 글씨체가 나왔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제 파이널 영상 계획은 원래는 이제 찍고 싶은 게 많았어요. 뭐 수학 실모 풀이 순서라든지 아니면 뭐 그런 것들 뭐 생각한 게 많이 있었는데, 일단 시간상 다 할 수는 없을 것 같고, 일단은 제 메인 컨텐츠인 재수생 공부량은 이제 수능 때까지 계속 이제 찍을 거고, 이제 수능 전날에 이제 맨 마지막 재수생 공부량 영상이 올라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이제 현우진 영상도 제가 미리 많이 편집을 해놨거든요. 그래서 그것도 이제 매주 조금씩 이제 올릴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이제 수능 망치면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제가 또 예전에 많이 생각을 했고 준비를 했, 영상 준비했어가지고 그거를 또 이제 찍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수능 응원 영상도 그것도 이제 미리 구월 달에 제작을 해서 이제 시기 맞춰가지고 올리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일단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, 그러면 이제 이번 주에 무엇을 또 공부하고 그랬는지 또 좀 이야기를 해볼게요. 우선 일단은 이감 모의고사 꾸준히 풀고 있고, 그리고 이제 오메가 모의고사도 꾸준히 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번 주에 이제 수학으로 이제 한석원 모의고사 시즌 투를 일 회부터 사 회를 풀어봤는데 확실히 어렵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약간 구평을 잘 봤다 하더라도 약간 자만해지지 않게 약간 매를 맞는 느낌이랄까? 특히 좀 미적이 약간 좀 괴랄한, 몰라요. 좀 어렵긴 했- 해가지고 이제 정신을 좀 차리고 겸손하게 공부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이제 이번 주에 수시 지원 기간이었잖아요. 이것도 뭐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일단은 비공개로 하겠습니다. 이게 또 왜 비공개하는지 좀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까봐 일단 좀, 좀 일단은 좀 뭐라 하죠? 그냥 비-, 그냥 비공개하고 싶어요. 그냥 좀 일단은 수능 전까지는 일단 좀 덜 깝치고 싶고, 그리고 또 이게 공개했는데 또 결과가 제가 원하는 대로 안 나오면 그것도 그거 나름대로 좀 스트레스가 될 것 같고, 그리고 또 이제 수능 때 부담도 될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그러니까 어딜 썼다 하면 악플이 달리고, 그러니까 뭐 공부를 뭐 잘해서 이제 성적 잘 나왔으면 악플 달리고, 안 나와도 악플 달리고, 뭐 어디 썼다 하면 또 악플 달리고, 그러니까 이게 그냥 지겨워가지고 일단은 비공개로, 일단 멘탈 관리 차원에서 뭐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갑자기 생각이 났는데, 그러니까 이제 러셀에서 특강도 좀 들었고 이제 단과 수업도 듣는데 어떤 분이 막 약간 저를 보면서 막 놀라더라고요. 약간 아, 설마 구독자인가 싶거든요. 일단은 러셀에서 이제 같은 층에 이제 구독자가 이제 세 분이 있었어요. 근데 이제 좀 뭐 가신 분도 있고 뭐 어쨌든 세 분이랑 이제 대화도 나눠보고 그랬는데, 이제 또 또 저번에 이제 단과에서 좀 약간 절 놀란 듯이 이제 쳐다보신 분이 또 뭐 혹시 만약에 이제 제 구독자시면 뭐 티를 내주셔도 좋고 뭐 그냥 편한 대로 하십시오. 그냥 뭐, 뭐 고개로 그냥 끄덕끄덕 인사 정도 뭐 해주시면 뭐 저도 이제 약간 아 그렇구나 싶, 싶을 것 같아요. 그냥 모르는 사람이 갑자기 그렇게 보니까 약간 좀 당황스럽긴 했습니다. 근데 뭐 몰라요. 근데 제가 아는 사람인 것 같진 않던데 뭐 그랬습니다. 그리고 이제 댓글로 문체호가 뭐냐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계시던데 이제 문체호는 문풀, 채점, 오답 이렇게 줄임말입니다. 다들 아실 줄 알았는데 좀 모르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뭐 그렇고요. 어 그리고 이제 확실히 이제 구평 끝나고 이제 실모를 좀 많이 풀잖아요. 그럼 이제 뭐 잘 본 것도 있고 못 본 것도 있을 텐데 약간 제가 좀 뭐라 하죠? 월요일부터 한 수요일, 목요일 그때까지는 약간 실모 점수에 굉장히 약간 스트레스를 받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약간 하나 못 보면 굉장히 빡쳐가지고 약간 머리에 그냥 불이 난 상태로 이제 개빡친 상태로 공부를 했는데 한 금요일, 토요일 이, 이때쯤엔 이제 약간 체념을 했어요. 어차피 이거는 수능이 아니고 뭐 예를 들어서 수학을 가지고 얘기하면 난 어쨌든 항상 평가원은 잘 봐왔으니까 교육청도 항상 잘 풀었고 항상 일 등급 받아왔으니까 뭐 사설 좀 못 봐도 어쨌든 결국 수능도 작년 수능 때처럼 잘 볼 거니까 약간 이런 긍정적인 마인드로 이제 공부를 하고 있고, 뭐 국어는 뭐 그냥 모르겠어요. 그냥 일단 언어 공부 열심히 하고, 그래서 지금 강의분 언어 파이널 듣고 있고, 일단 언매 공부 열심히 하고, 그다음에 독서 문학은 그냥 실력대로만 이제 수능 때 보자 이렇게 마음을 좀 편하게 먹으니까 이제 실모를 좀 풀어도 점수가 좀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그냥 뭐 그러려니 어차피 수능 때 실력대로 볼 거니까 뭐 지금 좀 못 봐도 그냥 실력만 쌓으면 되는 거지 약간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공부하니까 좀 마음이 편해지고 오히려 더 공부가 잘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약간 이제 파이널 시기에 이제 실모를 풀면서 좀 점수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들은 저같이 좀 마음을 편하게 먹고, 수미잡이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잖아요. 어, 진짜 수능 말고 다 의미 없습니다. 사설 모의고사로 대학 가는 것도 아니고 그냥 사설 모의고사에서는 그냥 시간 훈련 연습이랑 좀 낯선 문제 연습하는 거 뭐 그냥 그 정도로만 생각을 해주시고 이제 복습 잘하고 그 정도만 하면 됩니다. 점수에 너무 신경 안 쓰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또 뭐 다른 이야기를 하자면 제가 이제 생유는 이제 구월 달에 개념을 다시 한 바퀴 돌리고 이지영의 출제자의 눈 개념 강의를 다시 좀 배속해서 빠르게 정리할 겁니다. 그러면서 잘 노는 기출 다시 정리하고 다시 들으면서 정리하고 잘생긴 개념 다시 또 보고 그러면서 수특 수완 또 풀고 포스텝 복습하고 그렇게 이제 구월을 보낼 것 같고, 구월 내로 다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약간 넘칠 것 같아요. 그래서 시월 초반까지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시월 중순부터 뭐 십일월 초까지 일단은 미정이긴 한데 일단은 제 생각에는 그게 기특한 잘잘잘인가? 그거 이제 듣고 수특수완이랑 기출 다시 또 복습하면서 이제 사설 모의고사 조금 풀지 않을까, 대충 그냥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, 네, 그렇습니다. 생윤도 사실 구평이 좀, 그러니까 찍맛이 있었던 건 아닌데 약간 선지 헷갈리는 게 몇 개 있었는데 최대한 적절한 걸로 고르니까 좀 운 좋게 맞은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객관적으로 냉정하게 판단해보면. 그래서 생윤도 좀 겸손하게 공부해야 될 것 같고, 영어 사문도 마찬가지입니다. 기본에 충실하려고 이제 개념, 뭐 사문은 개념이랑 십지선 다 좀 잘 보려고 노력하고 있고, 영어도 꾸준히 공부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어쨌든 이번 주도 다들 수고 많으셨고 이제 남은 두 달 이 파이널 기간 잘 마무리해서 수능 때 좋은 결과 얻도록 합시다. 그리고 이제 수능 이후에 유튜브가 어떻게 될지도 저도 좀 고민이 많은데 일단은 수능 결과가 상당히 큰 영향을 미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도 이제 좀 더 열심히 공부를 하려고 노력은 하고 있고 뭐 몰라요. 일단 끝까지 최선 다하겠습니다.